오늘 이 순간부터 명예로운 해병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조국 대한민국과 호국충성 해병대의 명예와 전통을 계승하기 위하여 다음과 같이 엄숙히 선서합니다. 하나, 나는 조국과 해병대와 국민에게 충성하고 맹세한다. 둘, 나는 싸우면 반드시 승리하는 필승의 전통과 명예를 이어간다. 셋, 나는 이기적이고 창의적인 마인드로 언제나 솔선수범하고 노력한다. 2018년 8월 20일 선서장.
이어서 수료증 수여가 있겠습니다.
준병 1236기. 지금부터 여러분은 대한민국 해병대의 자랑스러운 해병이 되었음을 선포한다.
부모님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힘든 훈련을 마치고 늠름한 해병이 된 1236기 초원이 부모님께 경례를 드리면 부모님께서도 필승구호와 함께 큰 박수로 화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병대 금지 제창.
다음은 훈련기자에 대한 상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수상자 앞으로. 상장은 실전 훈련 기간 중 가장 열중하고 해병대 정신에 입담자 모범생 해병에게 무적 해병상을 수여하며 해병대 핵심 가치인 충성, 명예, 도전정신을 가장 잘 발휘한 해병에게는 각각 충성상과 명예상, 도전상이 수여되겠습니다. 해병대 사령관 축하 전문 낭독. 훈시.
용이 얼굴이 남는 게 제일 수치스러워. 나중에 내한테 보내고 지금 되잖아. 수치스러워. 용용이 얼굴 보고 싶지 않아.
훈련 기반.
오히려 애들이 오라. 애들이 오고 지들이 막 말해. 그 사람들 막 울면서 말해.
힘을 가지고 진주처럼 책임감을 갖고 생활한다면 충분히 해병이 될 것이라고 생각한다.
나는 여자친구로 보는데 어머니는 안 울었어.
또한 여러분의 군생활이 인생 목표를 위해 한 걸음 다가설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1236기 파이팅!
1년 중 가장 무더운 날씨 속에서 포기하지 않고 7주간 모든 훈련을 소화한 1236기 해병들에게 수고했다고 말해주고 싶다. 여러분들 모습에서 해병 정신을 볼 수 있었고 소대원 또한 배운 점이 많았다. 더 많은 점을 가르치지 못해 미안한 마음이 크지만 훈련 받을 때의 너네들 모습이라면 실무 가서도 잘할 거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 임무 수행을 마치는 그날까지 다치지 말고 앞에 계시는 부모님, 가족, 그리고 해병대, 대한민국을 지켜주기 바란다. 1236기 화이팅!
1236기 더운 날에 조류 훈련 받느라 대단히 고생 많았다. 이제는 훈련병이 아닌 해병으로서 노란 역사를 베어내고 빨간 역사를 개척할 해병으로서 해병대에 대한 자부심이 가지고 좋겠다. 실무 생활하면서 다치지 말고 1236기 상업에 내가 충원하라. 조사한 대상에 바란다.
1236기 정말 고생하셨다.
1절을 대청하겠습니다.
말대 안 됐어. 제일 먼저 뛰어가야 돼.
이상으로 제10년 1236기 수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교육훈련 단장에 대한 경례.